타슈켄트에서 6시간 이상 달려와 가지고요, 부하라라는 곳에 도착했어요. 여기 되게 날씨가 더 덥네. 얀덱스 택시가 안 잡혀요. 그래서 15만 달라고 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못 주겠다 못 주겠다 해갖고 그냥 10만 원에 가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12,000원인데 12,000원짜리는 제가 타본 적이 없어요. 이 나라 기껏 타봐야 아무리 비싸야 3,000원이면 다 가거든요. 바가지 한번 쓰고 시작. <laughs> 알마존이라는 게스트하우스인데요. 그 가정집을 개조해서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아, 숙소에 도착했는데 얼마 주고 왔냐고 주인장께서 물어보시네요. 100,000.
100,000?
Yeah, it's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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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How much? <laughs> Fiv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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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да.
5,000. 역시 내가 바가지 쓴다 했어. <laughs> 이야, 몇 배를 부른 거야 도대체 그러면.
<laughs> 100,000.
<laughs> 아, 어디를 가나 이제 숙소가 처음에 도착했을 때 상당히 기대가 되거든요. 오, 오, 야, 야, 이거 원목으로 만든 계단이구나. 아, 아우, 야, 클래식하다. 금액이 얼마냐면 아침 식사를 제공해주고 있잖아요. 하루에 25,000원이에요. 아, 마음에 들어요. 아, 바가지 썼지만 그래. <laughs> 아, 아침 식사를 하러 이제 숙소에서 나왔는데요. 와, 살구하고 오, 빵. <laughs> 여기 나라에서 이걸 카이막이라고 부르는데 아주 신선하고 먹으면 먹을수록 고소하고 하네요. 빵에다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너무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게 아침 식사에 이분들이 보니까 식사를 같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현지인들과 함께하는 그 여행을 느낄 수가 있는 민박집이에요. 아, 이거 뒤뜰에서 따가지고 오셨대요, 이게. 와. In Korea we are called 살구, 살구. Apricot? Apricot. 살구, 살구.
살고.
살구. 아니, 택시 탈 때마다
전 한국에서 일하러 왔었어요.
일하러 갔댔어요.
일하러, 예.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요?
예, 한 많이 됐어요. 오는지. 2009년 때 왔어요. 부여에서요. 부여.
부여에 있었어요?
예. 한국 좋고 한국 사람들은 좋아요.
아, 나는 우즈베키스탄이 좋아요. 근데 여름엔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여기가.
그렇죠. 많이 더워요.
예. 지금도 타 죽을 것 같아요, 낮에는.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50도까지 또 올라가는 거예요. 더운 거야.
50도고, 55도까지 간다면서요.
예. 예, 그렇죠. 우리 여기 살아서 이제 우리는 괜찮은 거예요.
네, 55도. 와, 사람이 버틸 수 있을까? 한국은 많이 올라가 봐야 32도예요, 여름에.
그렇죠. 왜 이렇게 많이 안 더운 거는 비는 많이 오고 바다가 있고 많이 안 더운 것 같아요.
예. 예.
같이 오는 사람 없어요?
없어요. 늘 외롭게 다녀요.
그래요. 저기 뭐 택시 필요하면 내 전화번호 표시하고 나랑 같이 뭐 어디 노는 거 있으면 한국말로 같이 하고.
예. 예, 예. 응. <laughs> 예.
시청정 있죠? 그거 부르면 내가 갈 수 있어.
예.
아니면 못 가요.
아, 한국에 와서 일할 수 있는 건 40세까지밖에 안 돼요?
네, 그렇죠. 계약으로. 근데 불법으로 가면 되는데, 근데 불법으로 안 돼요.
계약으로는. 아, 불법으로 가면 돼. 지금 나이가 그럼 40살 넘었어요?
지금 57살이에요.
57살이에요. 아, 그래요. 아이고, 많구나. 나는 그거보다 조금 더 먹었어요.
알아요.
알아요?
<laughs> 그렇죠.
내 나이 알아요?
<laughs> 근데 딱 보면 그렇게 알고 있어. 저 한국 사람이 원래 조금 나이가 좀 예, 젊어 보여.
예. 젊어 보여요?
이게 왜 그러냐면 머리카락은 뭐,
머리카락이 까매서 그래요?
예, 그렇죠.
<laughs> 아, 벌써 어느새 나도 나이가 많이 먹어가지고요.
몇 년생이요?
60년생이에요.
60, 저는 66년생이요. 여기 아키요, 여기요.
아, 예, 아르크성이에요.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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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잔돈 필요 없어요. 나 이거만 받으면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전화번호 적어주죠?
예, 예, 예. 하시라고.
이건 내 전화번호요.
이름이 톡섭, 토킬, 수길.
이름은 토힐, 토힐, 토힐. 사장님 이름은 수길. 전화하면 내가 언제 오는지 내가 와가지고 뭐 어디 놀러 가는 게 있으면 예, 잘 돌리세요.
예, 예, 예. 알겠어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저는 지금 그 아크라성이라고 하는 이 성 앞에 와 있습니다. 부하라는 오아시스에 건설된 도시로요. 지금도 나무 이런 게 별로 없고요. 실크로드의 중심 도시로서 이 도시가 형성된 것은 약 2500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도시 전체가 그 유네스코로 지정이 돼 있어 가지고요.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고 해요. 우즈베키스탄에서 역사적인 유적들이 가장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 부하라라고 하는데요. 이 아르크성은요, 5세기, 7세기 그 이전 이렇게 지어졌다는 설이 있는데 정확하게는 언제라는 기록이 없다고 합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입장료가 좀 <laughs> 세네요. 4만 페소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우스벡이라는 총리 관저인데요. 그때 당시에는 왕보다는 총리의 권한이 더 셌었대요. 그러니까 왕은 어떤 상징적인 의미, 연애를 즐기거나 이렇게 하는 사람이었고, 총리가 실질적인 권한을 가졌다고 하는데, 이게 총리가 살던 그 관저입니다. 이 왕자의 홀이라는 곳인데요. 여기서 저 앞에 보이는 저곳에 왕이 앉아서 대관식을 하고 했던 그런 홀이라고 해요. 겉에서 보기에 되게 화려하고 평화로워 보이지만 사실은 이곳에 있던 집권했던 왕들이 상당히 포악해서 국민들을 괴롭히고 막 그랬다고 해요. 그 시대를 사는 사람들은 이곳이 공포의 대상이었다고 합니다.
성벽 위에는요, 이렇게 또 넓은 마당이 있는데, 과거에 여기에 이제 왕들의 말들을 여기다 붙들어 매놨던 그런 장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저 앞에 보이는 저 수의 건축물이 있잖아요. 저게 과거에 지하수를 끌어올리던 시설인데요. 지금은 물탱크를 철거하고 전망대로 이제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나가다가 이제 길을 물어서 지금 다니고 있는데, 이쁜 또 아주머니가 여기서 뭘 팔고 있어요. 이 나라 전통 모자들을 팔고 있으면서 또 하나의 직업은 자기가 이제 가이드래요. 근데 오늘 손님들이 없어서 그런지 물건을 팔고 계시네.
We have in outside Bukhara three most beautiful place.
아하.
Is it just 9 kilometers from here? If you want, I can show you that place. It's very interesting places and looks different from inside Bukhara.
How much if I go with you? How much pay?
How much you want to pay?
I don't know. <laughs> I have no idea.
$20.
One day?
2 hours.
2 hours.
If whole day, $50. Yeah, if you want, I can show you. And there is some good restaurants also.
Nice talking with you. Bye.
Bye.
Yeah. 이 전기로 가는 자전거인가? Excuse me? You go? 이스마엘.
5,000.
여기 사람들 봤더니 5천이라는데 지금 3만을 달라 그러네. 와, 너무하다 진짜. <laughs> 우즈베키스탄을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면요, 살구하고 뽕나무 오디 나라야 라고 정의하고 싶어요. 목이 좀 마를 때는 가다가 이렇게 오디를 따서, 꿀이야 꿀. 차슈마 아유브라는 것인데요. 차슈마는 아마 이 나라 말로는 이제 샘물이란 뜻이고요. 아유브가 욥이란 것인데, 구약 성서에 나오는 욥이 있어요. 하나님의 그의 신앙을 시험하기 위해서 각종 질병으로 다 시험하게 되는데 끝까지 그 시험을 통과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했다는 그 욥인데요. 이쪽이 상당히 물부족 국가였었대요. 그래서 물이 모자랐는데 지팡이를 쳤더니 거기서 샘이 솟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다가 지금 지은 건축물이 차슈마 아유브라는 건물인데요. 차슈마 아유브 욥의 샘물, 이런 성서에 나오는 거니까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왔더니 여기 보면은 그 욥의 샘물을 마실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 물을 마시면 각종 질병으로부터 고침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같은데 한번 마셔볼까? 지팡이로 쳤더니 여기서 샘물이 나왔다는 것이고요. 그 뒤에는 이슬람 선지자라고 해야 될까 하는 무덤이 있습니다.
이스마엘 사마니 묘에 왔는데요. 사만조의 임금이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자기 아버지를 위해서 이걸 만들었다고 하는데 본인이 죽어서 여기에 묻히고 그의 자손들도 함께 묻혔다고 합니다. 이 건물이 아마 가장 오래되고 보존 상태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몽골의 징기스칸이 침입해 왔을 때 이 지역 주민들이 이걸 땅에 묻었대요. 그래서 훼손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보여지는 것이 이스마엘 사마니의 묘인 것 같고요. 벽돌들이 낙타 우유하고 이렇게 섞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스마엘 사마니 바로 앞에 큰 재래시장이 섰네요. 아, 메론 맛있게 생겼는데 아주머니가 또 파시다가 꿀이다, 꿀은. 응, 응. 저거 하나에 우리나라 돈으로 한 1,100원 달라고 그러는데요. 오케이, one. 이 아르크성 뒷부분에는요, 부하라 여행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칼란 모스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칼란 미나렛이 있는데 삐죽하게 솟아나오는 것이 이제 칼란 미나렛이라는 것이고요. 그 안에 들어가서 제가 하나씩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사적인 건물 세 가운데 제가 와 있는데요. 삐죽하게 솟아있는 것이 칼란 미나렛이고요. 그리고 우측에 보여지는 것이 칼란 모스크입니다. 아마 중앙아시아에서는 규모 면에서 세 번째로 큰 모스크라고 하고요. 한 번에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예배 드릴 때 12,000명까지 들어올 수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 보이는 것이 신학교인 미르 아랍이라는 것인데요. 저 신학교는 지금도 학생들이 신학 공부를 여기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칼란이라는 의미는 페르시아어로다가 뭐 크다, 뭐 위대하다, 뭐 그런 뜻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높이가 46m라고 하더라고요. 기초를 탄탄하기 위해서 10m 이상 땅을 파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즈베키스탄에 큰 지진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것이 무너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미나렛의 용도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종탑 기능 같은 거예요. 그 예배 시간을 알리는 아잔이 울려 펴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그 실크로드 시대의 대상들이 어떤 방향을 잡는, 여기에서 불을 켜진 걸 보고 방향을 알려주는 등대와 같은 역할을 했다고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의 기능은 이제 군사적 기능이었다고 합니다. 적군들이 쳐들어오는지를 감시하는 그 감시탑 역할을 하나 했고요. 또 하나의 또 목적이 하나 있었다고 하는데, 죄 지은 죄수들을 저 꼭대기에서 아래로 던져서 처형을 했다고 합니다. 46m의 높이인데 제가 과연 저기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이것이 이렇게 오랫동안 견고하게 버틸 수 있던 것은 계란의 흰자, 그 다음에 낙타의 젖, 그 다음에 포도즙을 섞어서 잘 배합해서 벽돌을 만들었다고 해요. 모스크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12,000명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광장 같은 게 있습니다. 저기를 올라가려고 제가 단단히 마음을 먹었는데 <laughs> 다행히도 지금 배수선 공사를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올라갈 수 없다라고 하네요. 천만 다행이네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나가는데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봐서 그랬더니
예, 한국에 거제에서 살았어요.
거제에서 살았어요.
예, 거제.
와, 바닷가에 사셨네.
예, 한국에 재밌어요. 한국 먹을 것도 재밌어요. 김치하고, 김치하고 김밥 맛있게 먹었어요.
김치. 김밥 맛있어요?
예. 한국 사람들이 다 재밌어요. 남자들이 다 좋아요. 한국 사람이 거짓말 없어요. 거짓말 말이 없어요. 예, 그것만 좋아요, 나한테.
한국 사람 거짓말 안 해요. 그게 좋아요. 거제도에서 무슨 일 하셨어요?
어제 배우에 해봤어요. 배우에 페인트 해봤어요.
배. 페인트요. 여자분이 페인트를 했어요?
한국 언니들 다 있어요.
그래요?
70살 여자도 우리 같이 일해봤어요.
70살 여자도 있어요.
한국에서 하루 일이 우리 우즈벡 한 달 돈 월급.
예.
지금 나 한의사요. 한의사.
한의사 됐어요, 여기서?
예, 한의사인데 한 달에 700만 원 받아요.
700만 원? 우리나라 돈이요? 한국 돈이요?
아니, 우즈벡 돈, 우즈벡 돈.
여기 돈 700만 원이면 우리나라 돈은 한 80만 원 되겠네, 그죠?
예, 그런 거예요.
한의사 됐어. 야, 성공하셨다. 어디서 한의사예요?
페르가나.
여기서 멀어요?
멀어, 너무 멀어요.
남편하고 오셨어요?
아니, 회사 이런 사람들이, 한의사들이.
그럼요. 한의사들하고.
예.
나 침 맞아야 되는데 소화가 잘 안 돼요, 지금.
예.
침 있어요?
있어요.
지금?
지금 없어요, 여기는.
<laughs>
<laughs> 한국 가고 싶은데 어떻게 가요? 나. <laughs>
놀러 오세요. 한국 아무 때나 오시면 되는데.
비자가 나와요. 몇 번 해봤어요.
비자가 있어야지 와요.
비자가, 예. 힘들어요. 놀러 가는데 비자가 힘들어요. 어떻게
아들이에요?
나 아들이요. 예.
아유, 잘생겼네.
안녕하세요. 얘기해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아빠 아니야.
오,
<laughs> 페르가나에도 가세요. 우리 집 페르가나에 있어요.
페리가나예요.
예. 거기도 한국 사람 많이 있어요. 페르가나에.
다음에 한번 갈게요.
오면은 전화해봐요.
아, 예, 예, 예.
우리한테. 볶음밥 만들어줄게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어이, 고마워요. 김치.
김치.
금치가 아니고 김치. <laughs> 오늘도 제가 우즈베키스탄에 오면 이렇게 그 모델이 될 각오가 돼 있으셔야 돼요. 또 언니도,
언니 같이.
네, 네, 네.
언니, 김치, 김치.
김치, 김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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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 뭐라 그러셨어요? 결혼하고 싶다고요?
나 41살인데.
41살이에요?
41살.
41살.
예.
아, 근데 결혼하고 싶다고요?
예.
아, 남편 어디 갔어요?
헤어졌어요.
그러면 내가 한국에서 찾아봐요?
예, 여러분 좋아요.
그럼 내가 중매 설게요.
예.
어떤 사람 원해요? 돈 많은 사람?
아니, 마음이 이쁜 사람.
마음이 이쁜 사람?
예.
잘생긴 사람?
아, 잘생겼어요, 한국 남자들이. <laughs> 예.
한국 날 다 잘생겼어요? 아, 그래요? 나이는 몇 살 정도로 찾아요?
60, 65살 괜찮아요.
64살 괜찮아.
예.
알았어요. 내가 65살 미만으로 성실한 사람 꼭 찾아서 내가 연락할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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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잘 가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
아니, 한국 전화번호 불러주세요.
아, 알겠어요. 내가 전화번호도 드려야지. 예.
지금 전화 안 돼요?
지금 한국 전화 안 되죠?
아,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가세요. 예. 아, 날이 얼마나 더운지요. 물하고 아이스크림을 달고 다니지 않으면 다니기가 힘들 정도인데, 이 아이스크림 하나에 글쎄 10,000, 1200원 달라에다가 우와 이렇게 비싸 그랬더니 그러면 5,000 달래요. 우리나라 돈으로다가 한 600원 되나요? 그래서 이거 샀어요. 아, 장사하는 분들이 너무 거짓말 하는 것 같아. 아이, 더블로 부르는 건 기본이야. <laughs> 택시는 뭐 5배씩 부르지 않나. <laughs> 아, 이것도 멋진 역사적인 건물인데요. 다 이게 상점으로 다 개조가 돼가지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다 입주해 있어요. 유럽에 가면 중세 도시들이 있잖아요. 거기의 모습과 느낌은 상당히 좀 비슷해요. 이 부하라는 보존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여기서 직접 생활을 합니다. 먹고 자고 하고, 어떻게 보면 과거와 현대가 공존하는 그런 도시죠. 실크로드의 대상들도 지금 제가 걸었던 이 길을 걸으면서 쉼을 얻었던 도시가 이 부하라인데요. 그때 그들의 생각도 제가 지금 걷는 것처럼 똑같은 생각을 했을까요? 아, 이 이쁜 아가씨들이 유튜브 촬영하고 있으니까 채널 좀 알려달라고 해서 제가 이제 알려드리려고요. This is my YouTube channel. Subscribe, subscribe. 페르다. 페르다. 아, student. 아, 오케이. Nice to meet you. Bye. 아, 지나다 보니까요, 여기 이제 실크로드 tea house라고 되어 있는데 들어와 봤는데요. 진짜 차 냄새가 아주 그윽한 찻집인데요. 오, 분위기 되게 좋아요.
Ginger tea, saffron tea.
Saffron tea? Yes. Saffron.
아, 제가 차를 잘 선택을 못하니까. <laughs> Ginger tea. Yeah, I try. 아이고. You from Japan? 아, I'm from Korea. 韓国です。私は韓国です。
We came from Incheon.
Incheon.
Because there is no direct.
아, 예.
Sightseeing Gyeongbokgung.
아, 이 분위기가 이제 그 대상들이 여기서 차 한잔 하면서 거래를 했던 그 분위기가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사프란이라고 하는 꽃으로 만든 차인데요. 차에다가 먹을 수 있게끔 마른 과일 같은 걸 주셨네요. 아, 향이 그윽하게 납니다. 부하라 이 골목골목들이요, 기념품을 팔거나 이 나라 전통 상품들을 팔고 하네요. 여긴 뭐 칼을 팔고 하는 것이고.
Hello.
Hello.
How are you?
Good.
Japan san?
Korea, Korea.
Korea, Seoul.
Yes, Seoul.
This for bread. This is for bread, cake, design.
아, bread. 아, 예. 빵 같은 거 만들 때 이걸 이제 문양을 찍는 거예요, 이렇게. 건물 내부에도 많은 상가들이 금은 세공을 하기도 하고요. 실크로드에 그 무역을 했던 그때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여기 이제 맨 마지막에 들린 것이 라비 하우스라는 겁니다. 하우스 하면 뭐 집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게 아니고 타지크어로 다 연못으로 둘러싸인 뭐 그런 뜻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캐러반 상인들이 쉼을 얻고 와서 식사도 하고 그랬던 역사적인 장소라고 하고요. 부하라의 여행의 시작점이 이제 이것부터 시작이 된다고 해요. 그 캐러반들이 타고 왔던 낙타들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호수 옆에 익살스러운 표정을 한 동상이 있는데요. 이거 13세기 터키의 학자라고 알려져 있는 나스레딘 호자 동상이라고 합니다. 불안한 사회 속에서도 재치와 유머로 희망을 줘서 터키뿐만 아니라 이슬람 전역에서 이렇게 칭송되는 인물이라고 해요. 이 라비 하우스 주변에는요, 골목길을 따라서 많은 상점들과 카페, 호텔들이 아주 즐비하게 늘어서 있습니다. 구도심을 이제 하루 동안 쭉 돌아다 봤는데요. 하루 정도면은 거의 다 돌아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도심이 한 군데 다 모여 있기 때문에 걸어서 다니셔도 충분히 여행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 전통 공연이 있다고 해가지고요, 왔더니 좋은 위치는 한 달 전, 두 달 전에 다 예약이 끝났고, 저는 이제 좀 약간 옆에 있는 건데 금액은 똑같습니다. 18만 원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2만 원 정도의 공연을 볼 수 있고 저녁을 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티켓을 샀습니다.
People, if you want to join, it's good table.
Where? This table?
Yes. There is one person.
Is one.
It's good view.
리비하우스 호수 주변에 신학교 건물인데 이 신학교 건물이 저녁엔 또 여기서 전통 공연이 여기서 이루어진다고 해요. 식사가 세팅되고 있는데요. 아주 좋죠. 좋은 위치가 어떤 사람이 한 명이 이제 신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자리가 하나 더 비어 있기 때문에 같이 해도 되겠냐고 해서 같이 한다고 했어요. 이 양반도 외로운 여행자예요. 저처럼. 여행에서 고독함과 외로움은 즐기는 거예요. 제가 오늘 저녁엔 그 외로움을 이 나라의 전통 음악을 들으면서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공연 시작 거의 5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내 파트너는 오질 않네. 아,
Hello. We're sharing the dinner together.
Yes. I'm lucky. <laughs> Hi, nice to meet you.
Or I'm lucky. Nice to meet you. I'm Anna.
<laughs> Anna, I'm Sugil.
Anna.
Yes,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Are you from?
Oh, long story. So, <laughs> originally I'm from Almaty, Kazakhstan, but I live in Dallas, Texas.
<laughs> Yeah, I'm from Korea. I'm from just Korea. Too easy.
Very nice. Is it your first time in Uzbekistan?
Uzbekistan the first time. I started this travel is I'm from Kazakhstan, Almaty.
Ah,
And then it's Kyrgyzstan, Bishkek, yeah, and then Oshi, Tashkent.
Bishkek.
I'm here, Bukhara.
And then, are you going to Samarkand
Yes, Samarkand. After tomorrow, yes.
after tomorrow?
Yes.
I'm going after tomorrow as well.
Oh, really? <laughs>
<laughs> Are you taking Afrosiab?
Yeah, sure.
Yeah, taking the early one.
In the morning?
Uh huh.
What time?
4:30, I think.
4:30? 아, same.
Same.
<laughs> 야, 기차도 어떻게 똑같은 아, yes.
<laughs> Did you buy VIP or first class?
I don't know.
No, you don't know?
<laughs> Yeah, I don't know. Yeah.
Because they only have few.
Yeah.
<laughs> Maybe we'll be neighbors again.
<laughs> 야. 이런 위치가 어디 있어요?
Are you a blogger?
Yes.
Okay.
<laughs> 여기 메인 좌석에 앉으려면요, 2달 전에 이미 좌석을 예약을 해야 된대요.
Hurmatli xonimlar va janoblar.
음식이 코스로 해가지고 계속 나오는데요. 되게 잘 나와요. 공연도 보고 맛있는 식사도 하고요. 공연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제 main dish가 나온 것 같아요. 괜찮아요.
아, 맨 마지막에 이제 관객들의 호응을 끌어내기 위해서 같이 나와서 이제 춤을 추자고 하는 거예요. 오, 저분은 춤 실력이 상당한데요? 요. 어, <laughs> Cheer.
Cheers.
What do you say, Kazakhstan? Cheers.
На здоровье. На здоровье, the same.
На здоровье, на здоровье.
I don't know what they say in Kazakh, to be honest with you. But I don't know what they say.
Yeah, I have to go now. Yeah. I hope to see you again. Today I had an enjoy time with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Nice to meet you.
Bye.